안녕하세요. 이번 강의에서는 결하트랑 로제타 어떻게 하는지 알려드릴 거고요. 또 결을 어떻게 넣는지에 대해서 사람들이 많이 궁금해 하시는데 거기에 대해서 어떻게 연습하는지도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저그 파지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할 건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식으로 잡습니다. 이렇게 집게 손가락으로 여기를 잡아주시고 또 나머지 손가락으로 이런 식으로 잡아주시면 됩니다. 근데 여성분들은 약간 손이 작으시니까 이렇게 다 넣으셔도 되는데 저는 이렇게 밑에에다 받쳐서 이렇게 잡아주거든요. 그리고 또 어떤 분들은 그냥 이런 식으로 하시는데 저는 이런 식으로 하면 더 손목을 많이 쓰게 돼서 이렇게 좋진 않은 것 같아요. 저 개인적인 견해에서는. 그래서 이런 식으로 더 잡아주시면 더 좋을 것 같습니다. 잘 보이시나요? 그리고 핸들링을 하실 때는 이렇게 손목으로 이렇게 해주시면 아무래도 되게 손목이 약해요. 그래서 이게 일정하게 될 수가 없거든요. 그래서 보통 여기 손목과 이 팔목을 고정시켜 주세요. 이런 식으로. 그래서 똑같은 유량이 나온 상태에서 이렇게 손목을 움직이는 게 아니라 전체를 다 움직여 주신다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그럼 훨씬 더 일정하게 나올 거예요. 손목으로 가면 갑자기 틱 되고 그런 경우가 있습니다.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그리고 다음으로는 핸들링을 하기 전에 더 중요한 유량 조절 연습을 할 거예요. 그러면 준비하실 거는 그냥 컵, 그리고 저그, 그리고 물 이렇게 있으면 된 거고요. 연습을 하실 때는 그냥 이런 식으로 부으시는데 똑같은 유량으로. 근데 왼손은 항상 이렇게 제가 강조했던 낙차를 줄이기 위한 이렇게 각도를 주시고요. 그리고 계속 똑같이 부어주시면 됩니다. 똑같은 유량으로. 그리고 왼손도 계속 움직이셔야 돼요. 이런 식으로 해서 똑같은 유량으로 붓는 거 연습하시고, 또 가끔 이렇게 얇은 유량으로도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이렇게 얇은 유량, 이런 식으로 얇은 유량으로 했다가 더 많은 유량으로 이렇게 똑같이 나오게 이런 식으로 또 연습을 하시고, 이런 게 좀 자연스러워지시면 그때는 다른 단계로 넘어가시면 됩니다. 이제 일정하게 유량을 붓는 법을 익히셨으면 이제 다음 단계로 마무리를 잘하는 방법을 알려드릴게요. 보통 초보자분들이 실수를 많이 하시는 게 이렇게도 유량을 잘 붓다가 마무리를 하실 때 이렇게 굵은 줄기로 이런 식으로 앞으로 쭉 가세요. 그러면 그림이 망쳐지게 되거든요. 그래서 <clears throat> 하실 때 얇은 줄기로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그리고 옆으로 갔다가 이런 식으로 같은 줄기를 유지하면서 이렇게 연습을 해주세요. 똑같은 유량으로 나오면서 왔다 갔다 하는 거. 그러면 더 한결 더 편하게 마무리를 잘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이제는 그 앞에 것들을 다 연습을 하셨으면 이제 일정하게 핸들링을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그랑 컵 당연히 필요하고요. 물 필요하고, 하실 때 옆에서 볼게요. 똑같은 유량으로 해서 살랑살랑살랑살랑 일정하게 양옆으로 움직여 주시면 됩니다. 하실 때 주의하셔야 될 점이 있는데, 핸들링을 너무 잘하겠다고 이런 식으로 엄청 크게 하시면 안 됩니다. 하실 때는 무조건 얇은 줄기로 살랑살랑살랑 이렇게 연습을 해주셔야 돼요. 살랑살랑 이거면 충분하게 결이 나와요. 하실 때 주의하실 점, 이렇게 이 정도로 해서 살랑살랑 해주셔야지 팍팍팍 이런 식으로 절대 하시면 안 됩니다. 지금 슬로우 모션으로 또 보여드릴게요. 이제 앞에 있는 모든 핸들링 파트가 다 연습이 됐다면 이제 제일 중요한 것들을 다 합쳐서 연습을 해보도록 할게요. 상태에서 안정화를 하고 앞으로 가면서 하고 뒤로 빠졌다가 들어서 들고, 로제타 연습하는 거랑 똑같은데요. 이렇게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 하는 연습을 해주시면 돼요. 그래서 앞으로 뒤로 앞으로 뒤로 이거를 연습을 해주시면 됩니다. 다시 한번 봐볼게요. 다른 각도로. 여기서 같은 요량으로 안정화를 하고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앞으로 갔다가 뒤로 갔다가 이걸 연습을 해주세요.
제가 핸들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다 알려드렸는데요. 저는 개인적으로 이 로제타나 결 튤립 같은 경우는 이 핸들링은 연습의 문제이기 때문에 수강생들한테 연습하는 방법만 알려주고 거기서 따로 잡아주진 않아요. 왜냐면 시간 낭비이기 때문에. 그래서 혼자서도 충분히 연습을 하실 수 있으신 거니까 집에서 연습을 많이 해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이제 결아트 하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볼 건데요. 결아트는 무결아트랑 거의 똑같은데 거기다 그냥 핸들링만 더 들어갔다고 생각을 하시면 돼요. 이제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방금 전에 영상에서는 무결아트와 결아트의 차이점에 대해서 알아보았는데요. 이제는 결아트를 하실 때 조심하셔야 할 것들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하시면 안 되는 것에 대해서 보여드릴 건데요. 똑같이 안정을 하고 핸들링을 하다가 여기서 그냥 무결로 나중에 부어버리시면 이런 식으로 결이 없어지게 됩니다. 결이 끝까지 생긴 게 아니라 결이 이렇게 먹어버리게 돼요. 그 무결이 결을 먹어버리게 되기 때문에 이렇게 못생기게 나와요. 그래서 이렇게 하시면 안 됩니다. 왜 결아트를 먼저 연습을 충분히 하고 로제타를 해야 되냐면, 결아트의 경우에는 그냥 똑같은 하트에서 핸들링만 들어간 거고, 로제타의 경우는 핸들링에서 뒤로 빠지는 게 있기 때문에 더더욱 어렵습니다. 그래서 충분히 숙달이 된 이후에 로제타로 넘어가는 것이 훨씬 더 빠른 지름길입니다. 그래서 하실 때는 무조건 결아트 연습을 많이 하시고 완벽해졌다 싶으면 그때 로제타로 넘어가셔야 됩니다. 안 그러면 그냥 진짜 이상한 가시 모양이 나오거나 진짜 이상한 로제타 모양이 나오기 때문에 순서대로 해주시기 바랍니다. 지금 제가 잘 못해서 숙련된 조교를 이용해서 잘못된 예시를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laughs> 지금 <laughs> 제가 이제 방금 보여드린 로제타는 제가 일반적으로 제일 많이 하는 로제타의 형식인데요. 이제는 다른 종류의 로제타를 어떻게 하는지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방금 보여드렸던 slow rosetta랑 slow heart는 거의 똑같아요. 거의 똑같은데 slow rosetta는 그냥 그걸 결을 만들면서 뒤로 빠지고 로제타를 만드는 거고, slow heart의 경우는 그냥 계속 만들어가지고 결을 만든 이후로 그냥 하트랑 똑같이 해서 그냥 들어가서 마무리를 하는 거예요. 그래서 차이점은 그냥 뒤로 빠지느냐 안 빠지느냐. 그러니까 하트 같은 경우는 좀 앞으로 나가야 되고 slow rosetta의 경우는 뒤로 빠져줘야 됩니다. 이게 차이점이에요. 하다가 중간에 결을 아까 이거 하는데? 아까 제가 지금 방금 400ml 저그랑 이거 얼마지? 얼마야? 제가 지금 방금 이 두 다른 타입의 저그를 썼는데요. Small jug랑 중간 사이즈 저그를 썼어요. 근데 small jug를 썼을 때는 아무래도 길이가 더 낮기 때문에 이게 더 낙차가 높아질 수밖에 없어요. 이걸 넣었을 때 더 낙차가 이렇게 높아질 수밖에 없고요. 중간짜리 저그는 더 길기 때문에 이게 낙차를 줄이는데 훨씬 유리합니다. 그리고 지금 여기 보시면 spout나 이런 게 훨씬 더 넓기 때문에 wiggle을 할 때도 이게 훨씬 더 좋고요. Small jug가 더 좋은 점은 그래도 유량 조절이 쉽다는 점, 그게 더 좋고, 나머지 부분에서는 제 생각에는 중간짜리 저그가 훨씬 좋다고 생각이 되기 때문에 되도록이면 중간짜리 저그를 사용하시는 거를 연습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